울산 남구 달동에 위치한 동평초등학교와 동백초등학교가 오는 2027년부터 통합됩니다. 지속적인 학령인구 감소로 학급 수가 점차 줄어들자 울산시교육청이 적정 규모 학교 조성을 위해 이 같은 결정을 한 겁니다.
네, 학령 인구 감소로 인한 도심 지역 학교 통합은 울산에서는 이번이 처음인데 찬반 여론이 팽팽해서 적잖은 진통이 예상됩니다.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994년 울산 남구 달동에 개교한 동평초등학교. 지난 2002년 바로 옆 동백초등학교가 개교할 당시 동평초에서 동백초로 일부 학급을 분리했을 만큼 과거 교육 수요가 넘쳤지만 현재는 재학생이 180여 명에 불과합니다. 반면 바로 옆 동백초는 현재 재학생이 480여 명으로 동평초의 2배가 넘습니다. 울산시교육청은 두 학교의 지속적인 학생 수 감소로 향후 5년 뒤엔 두 학교의 학생 수가 50% 이상 감소할 걸로 보고 오는 2027년 3월 동평초를 동백초로 통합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교육청이 교육부 권고에 따라 만든 학교 통합 기준에 따르면 도심 지역은 학생 수 200명 미만, 농어촌 지역은 학생 수 60명 미만인 학교가 통합 대상이 됩니다. 통합으로 폐교되는 학교의 학부모 50% 이상이 통합에 동의하면 학교가 완전히 통합되는데 동평초 학부모 절반 이상이 통합에 찬성한다고 응답한 겁니다. 하지만 통합에 찬성한다고 응답한 동평초 학부모는 응답자의 53.8%로 학교 통합이 가능한 기준인 절반을 겨우 넘긴 만큼 여전히 찬반 여론은 팽팽합니다.
저희는 이 소규모 학교에서 장점을 굉장히 혜택도 많이 받고 장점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혜택을 이제 저희가 포기하고 강제적으로 가야 하는 상황이다 보니 저학년이면 엄마들은 이제 학생 수가 적고 학급 수가 작다 보니 그런 거에 대한 불만이 아마 좀 더 컸지 않았나.
분교 전환과 통폐합을 제외하고 울산에서 이런 방식으로 통합된 학교는 지난 10년간 단 한 곳. 울주군 상북면의 향산초와 군근정초, 길천초를 통합해 지난 2016년 개교한 상북초등학교뿐입니다. 울산에서 도심 지역 학교가 통합된 건 이번 동평초, 동백초 사례가 처음입니다. 이렇듯 학령인구 감소로 인한 학교 통합 사례는 이례적이지만 학령인구 감소가 지속되고 있는 만큼 교육청은 향후 학교 통합으로 인한 진통을 최대한 줄이겠다는 계획입니다.
학령인구 감소로 인한 소규모 학교 증가에 따라 적정 규모 학교 육성을 지속 추진하고 학교 통합에 따른 폐교 부지는 교육적 활용 등을 검토하겠습니다. 아울러 학교 통합에 따라 원거리 통학이 발생되는 지역에는 통학 지원 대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지속되는 학령인구 감소로 도심 지역 학교 역시 통합이 불가피해진 가운데 학교 통합이 지역별로 변화하는 교육 수요를 잘 맞춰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JCN 뉴스 박영훈입니다.